동영상 찍는 겁니까?
그냥 안에 부품을 처음 뜯어봤거든요.
참 잘 안 되네. 저런 같은 좀 빡빡한 게 하나 있으면. 회사가 멀어서 출근하기는 좀 불편하다, 그죠?
저요? 아니, 저는 여기 목포에서 기숙사에 있어가지고.
아, 기숙사 있어요.
예.
이쪽 분이 아니신 모양이네.
전 저 집이 죽장인데요.
고향이. 죽장이에요.
예.
어이구. 가깝네, 그러면 더. <laughs> 시내보다. 원래 고향이 죽장이에요.
예. 부모님 시골 농사 지으셔가지고.
죽장인데 학교도 이어서 다 다녔겠네, 그죠?
아니, 이제 학교는 다 초등학교 때 대구에서 나왔어요.
아,
부모님은 여기 계시고.
그럼 일찍 유학을 갔네, 그죠?
예, 큰 집이 대구라 가지고.
공부 잘했겠는데.
아니, 공부를 못 해서 다시 왔어요.
대구에서 다니면 공부 잘해갔다 대구 가는 건데. 우리 어릴 때는 전부 다 이제 그거를 했죠.
음.
공부 잘하면 다 대구 갔거든.
네.
그래. 어릴 때 유학 가는 거잖아요. 유학 가는 거.
그렇지, 뭐 기억한 거죠.
제일 부자들은 서울로 가고, 그 다음 부자들은 부산으로 가고, 그 다음 부자들은 대구로 가고.
네.
시간 지나면 부자 되겠지요, 뭐.
<laughs> 부자는 아버지가 부자래 부자 되지.
무슨 부자 아버지 아니라도 뭐 젊은 사람들 많이 되대.
그거는 이제 대기업에 들어갔을 때 월급을 많이 받아서 부자 되고 <laughs> 지가 벌어가 부자 되기는 힘든 것 같아.
힘든데 또 그런 사람도 뭐
성공한 사람도 좀 많지만은 의외로
자수성가한 사람들이 또 알짜배기 많잖아요.
꼭 그런 건 아니다 보면. 요즘 이제 좀 전부 다 잘 살잖아요. 문제는 못 사는 사람이 있나?
그치. 맞아.
얘도 월급 좀 괜찮아요.
그냥 혼자 밥 먹고 사는 거지 뭐지.
아이씨, 더 삐져 나온다. <laughs>
아, 그러면 이거를 아예 갖고 오셔야 되겠네. 이거를 갖고 오셔야 되는 거예요? 그러면 세트.
이 통째로 이거는 내가 이제 개조를 해본다고 하는데 고무 바킹만 이것도 저거만 되면은 되지 싶은데.
예. 아까 그 부분만요.
그렇죠. 요즘 이게 고치는 그게 없으니까 220불 솔바이브 이런 대림 그거
예. 요 부위가 그렇다 그죠?
여기 요게 문제인지 요게 깨졌는지 둘 중에 하나예요.
예.
분명히 미세 금이 가거나.
예.
그래서 얘가
딱 맞아줘야 되는데.
딱 맞게만 들어가면은, 근데 이게 맞기는 맞아요.
예.
안 맞지는 않아요. 근데 문제는 샌다는 거는
예. 어딘가 뭐 약간 미세하게.
어디 금이 미세에 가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들고, 금이 안 갔으면은 오링이 느슨해져도 그럴 수가 있는데 이제 찌그러든 거죠.
예.
옛날에 새 거일 때 비해서.
예.
이거 보통 저걸로는 별로 안 새는데 이런 게 있어요. 내 수압이 워낙 세서 그래. 뚝뚝뚝뚝 때리지.
이쪽에서 새는 거.
그러니까 이게
예. 뒤에서 넘어와 보네. 요거 잠기고 요쪽 뒤편에 여기서 지금 깨져갖고 일로 나오네.
여기가 깨졌는 것 같네.
맞죠?
오링이 아니고.
그거가 깨졌네요.
그렇지.
플라스틱이.
여기가 깨졌네.
예, 그쪽에서 그러네. 지금 뒤쪽 부분이 깨져버려요.
이거 깨지네, 그지?
네, 플라스틱이 예, 깨졌네.
그래서 깨졌어.
일단 부모님 차.